네, 안녕하세요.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한재우입니다. 우리는 사쿠라이 쇼이치 후지타 스스무의 운을 지배하다 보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지는 것보다 이기는 것을 좋아합니다. 한 번 이기는 것보다는 두 번 이기는 게 낫고요. 두 번 지는 것보다는 한 번 지는 편이 낫죠. 그런데 최고의 마작 도박사들인 저자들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합니다. 도박의 세계에서 연달아 지는 사람은 많은데 연달아 이기는 사람은 적다는 거예요. 도박이 아닌 일상의 세계의 언어로 이야기하면 연달아 사업에 망하는 사람은 제법 되는데 연달아서 큰 성공을 거두는 사람은 훨씬 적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우선 연달아 지는 것은 그 이유가 간단합니다. 한 번 지고 나서 멘탈이 무너지는 거죠. 멘탈이 무너져서 선택을 똑바로 할 수가 없고 걷잡을 수 없이 실수를 거듭하게 되는 일을 우리는 종종 겪습니다. 꼭 사업까지는 아니더라도 말실수를 연이어 한다든지 문제를 쭉쭉 연속적으로 틀려간다든지 하는 일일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연달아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을까요? 한 번 이긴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에도 승리를 거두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도박사인 저자들은 아주 간단하고 분명한 해답을 이야기합니다. 처음 이길 때 이겨가는 과정에서 두 번째, 세 번째 승리를 위한 노림수까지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당연한 이야기 아니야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실천하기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첫 번째 가게가 잘 될 때 동시에 두 번째, 세 번째 가게까지 생각하고 지금 밀어붙이는 기획안이 잘 나갈 때 동시에 그 다음 아이템까지 구상하는 것은 음, 뭐랄까요. 사람이라면 드는 자연스러운 감정, 한 번쯤 이기면 쉬고 싶다, 혹은 이만큼 했으니 조금 놀아도 되지 않을까 하는 감정을 거꾸로 거스르는 일입니다. 굉장한 인내력을 필요로 해요. 자격증 시험에서 합격할 만큼 높은 점수를 충분히 받고 와서 시험을 본 다음 날부터 이어 도서관에 나가 그 다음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는 셈이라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수 있겠네요. 그럼 저자의 이야기 직접 들어보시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국면은 시시각각 형태를 바꾼다. 그래서 한 가지만 준비해서는 때를 놓친다. 시야가 좁은 사람은 하나의 국면에만 고정한 채 무의식 중에 그곳에 집중한다. 따라서 그런 사람은 다음에 쏘아야 할 화살이 준비되어 있지 않다.
국면이 바뀌면 이전까지는 우세했더라도 갑자기 한순간에 운을 잃어버리고 만다. 승부에서 계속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첫 번째 화살을 쏘고 난 후 두 번째 화살과 세 번째 화살을 연달아 준비했던 다음에 알맞은 타이밍에 쏘는 사람이다. 첫 번째 화살을 쏘고 나서 다음 화살을 준비하지 못하는 사람의 종류는 두 가지다. 하나는 상황 파악이 느린 사람, 다른 하나는 완벽주의 성향을 가진 사람이다. 이때 고쳐지지 않는 것은 의외로 후자다. 완벽주의자는 정성을 들여 준비해서 완벽하게 하지 않으면 다음 행동으로 이어가질 못한다. 유효한 화살을 쏘려면 준비와 실행의 이음매를 어떻게 자연스럽게 다듬는지가 핵심이다. 하지만 완벽주의자는 준비와 화살을 쏘는 타이밍 사이에 적절한 리듬감이 없기 때문에 쏜 화살이 과녁을 빗나가거나 다음 화살을 시간에 맞춰 준비하지 못한다. 승부의 흐름에 있어서는 준비하고 나서 달리는 것이 아니라 달려가면서 동시에 두 번째 화살과 세 번째 화살을 쏘는 감각이 필요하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흐름을 타고 갈 수가 없다. 흐름 속에서 운을 잃지 않으려면 이처럼 첫 번째 화살뿐만 아니라 두 번째 화살과 세 번째 화살도 연이어 쏘아야 하는데 반대로 운이 없을 때도 그건 마찬가지다. 운이 없는 국면에서는 첫 화살을 쏜 후에 갑자기 흐름이 달라져서 운이 따르기 시작하는 일은 좀처럼 일어나지 않는다. 이때 나약한 사람은 거기서 포기하고 상대에게 등을 보이고 만다. 그러나 첫 번째 화살 정도로 상황이 간단히 좋게 바뀔 리가 없다는 걸 아는 사람은 두 번째 화살과 세 번째 화살을 꿋꿋하게 계속 쏜다. 과감하고 끈질긴 공격은 이윽고 강인함으로 바뀌어서 운을 부르는 흐름으로 바뀐다. 승부에 있어서는 이기고 있던 지고 있던 운이 있든 없든 언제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 개의 화살을 준비해두는 것이 무척 중요하다. 그렇다. 계속 지는 사람에 비해 계속 이기는 사람의 숫자는 왜 적을까? 나는 첫 번째 화살을 쏘고 두 번째 화살과 세 번째 화살을 연이어 쏘는 상황을 승부처로 여긴다. 회사 경영을 할 때도 승부처에서 단숨에 공격해서 큰 결과가 나오기 시작하면 단기적으로 평소에 몇 배나 되는 집중력과 시간을 투자한다. 같은 수고를 들여도 이전보다 몇십, 몇백 배나 되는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기회이므로 한시라도 긴장을 늦출 수 없다. 신규 사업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매스컴의 취재 요청도 한꺼번에 밀어닥친다. 또한 투자가도 연이어 만나러 오고 사업이 확대됨에 따라 입사 희망자들도 늘어난다. 그때야말로 회사를 비약적으로 성장시킬 절호의 기회인 것이다. 나는 바로 그것이 비즈니스의 승부처에서 회사의 역량이 발휘되는 순간이라고 생각한다.
그런데 승부의 세계를 보면 질 때는 걷잡을 수 없이 지는 사람이 얼마든지 있는데 비해 이길 때 연달아서 이기는 사람은 이상하리만치 적다. 걷잡을 수 없이 패배하는 사람은 흐름이 나쁜데도 열을 내면서 딱 한 방에 모든 역전을 노리다가 점점 더 깊은 수렁에 빠진다. 또는 불안감 때문에 지나치게 소극적인 태도를 취하게 되어서 열세에서 벗어날 계기를 잡지 못하고 질질 끌다가 패한다. 그렇다면 당연히 흐름이 좋을 때는 걷잡을 수 없이 패배하는 사람의 행동을 반대로 하면 계속해서 이길 수 있다. 흐름이 좋으니 더욱 크게 이기겠다라는 식으로 공격을 계속하면 되는 거다. 좋은 흐름을 타고 있는데도 계속해서 이기지 못하는 사람이 많은 것은 승리를 얼른 확정 짓고 싶은 마음에 승부를 일찍 끝내버리거나 과거에 끈질기게 파고들었다가 실패했던 기억이 머릿속을 스쳐서 불안을 느끼고 도중에 승부에서 물러나 버리기 때문이다. 물론 흐름이 달라졌다라고 판단되면 재빨리 물러나야 하지만 여전히 좋은 흐름이 이어지는데 굳이 스스로 끊어버릴 필요는 없다. 비즈니스란 거의 평생을 들여서 해나가는 장기전이다. 흐름이 좋을 때가 있으면 나쁠 때도 당연히 있다. 그런 장기전에서 의욕을 최고조로 계속 유지하는 것은 보통 사람이라면 불가능하다. 구직 활동 중인 학생이나 신입사원과 이야기를 해보면 일에 대한 그들의 의욕이 지나치게 높아서 때로는 걱정이 되기도 한다. 비즈니스맨으로 앞으로 긴 시간을 살아갈 것을 생각하면 그 의욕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을지 궁금하다. 일을 한다는 것, 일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수수한 법이다. 경영자 또한 평소에 하는 일은 단조로운 것이 많다. 게다가 원활하게 진행된다면 그런대로 괜찮지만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가 훨씬 많다. 그런 가운데 필요 이상으로 무리를 한다면 어느 단계에 이르러 반드시 모든 의욕을 소진해버린다. 장기전에 대비하려면 평소에 의욕은 높지도 낮지도 않게 적당히 유지하는 편이 좋다. 그리고 승부처가 왔을 때 기어를 바꾸어 단숨에 엑셀레이터 페달을 꽉 밟듯이 의욕을 끌어올려 연달아 활을 쏘면 된다. 네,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사쿠라이 쇼이치 후지타 스스무의 운을 지배하다 나눠드렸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 재우의 서재, 네이버 블로그 허생의 즐거운 편지, 카카오 브런치 한재우 브런치, 인스타그램에서 해시태그 재우의 서재 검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하루에 오 분 시간을 내어 오늘 공부할 각오를 다지는 하루 오 분 공부 각오, 해야 하는 일과 하고 싶은 일 사이에서 고민하며 쓴 첫 번째 에세이 노력이라 쓰고 버티기라 읽는, 그리고 공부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 어떻게 공부하는 게 효과적인지 설명한 혼자하는 공부의 정석, 아직 읽지 않으셨다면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